지난주 시사저널에 이화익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는 안두진 개인전 리듬 속의 그 춤을 에 대해서 리뷰를 겸한 칼럼을 썼는데요. 전시 기간이 11월 2일부터 11월 22일까지예요. 제가 요 앞선 영상에서 그 새로운 회화에 대해서 제가 비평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말을 했었죠. 근데 안두진이야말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대표적인 새로운 회화 경향을 보이는 작가 중에 한 명입니다. 이번 출품 작품을 보게 되면 외계 비행선을 닮은 커다란 타원형의 창공에 멈춰있는 모습도 보이고, 초현실주의 화가 마그리트의 그림을 연상시키는 산봉우리 여럿이 공중에 붕 떠있는 그런 광경도 보여요. 근데 안두진이 다루는 대상은 자연 풍경이거든요. 그러니까 산, 구름, 바다처럼 우리가 식별 가능한 대상을 다루는데, 이 대상들이 마름모꼴의 정체불명의 구성물들이랑 같이 섞여서 나타납니다. 식별 가능한 풍경임에도 불구하고 이 그림의 스토리를 읽을 만한 단서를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림이 산, 바다, 그리고 들판, 그리고 각종 도형으로 가득 차 있지만 중력이 사라진 진공 공간 속에 산, 바다, 그리고 정체 모를 도형들을 그러니까 띄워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것들이 서로 연결돼 있다기보다도 각각 독자적인 존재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풍경화라고나 할까? 형태랑 색채가 안두진 그림의 전부라면 전부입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안두진의 그림은 조형의 원점에 대한 실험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세모, 네모, 원형 같이 이런 기본적인 도형을 조합해서 자연 경물을 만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빗금무늬 삼각형 파도가 겹겹이 쌓여서 바다가 만들어지고, 삼각형 나무들이 켜켜이 쌓여서 피라미드 형태의 삼각산을 구성하는 식이에요. 이렇게 기하학적인 산과 바다들이 뭉게구름이나 대지나 몇 가지 유기체들과 같이 공존하는 그림이 안두진 풍경화예요. 제가 안두진 그림의 전부가 형태하고 색채라 그랬잖아요. 색채도 안두진 그림의 한 축인데요. 보통 현란한 색채는 현대미술 씬에서는 주로 팝아티스트들이 독점하고 있거든요. 근데 안두진은 팝아티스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현란한 감각적인 원색을 사용해서 자연과 우주의 장엄함을 재현을 합니다. 안두진은 자기 그림에 대한 제작 공정을 이론으로 정립한 좀 보기 드문 미술가인데요. 안두진 그림은 이미지의 최소 단위들로 구성이 돼요. 그래서 이미지 그리고 소립자의 기본 단위가 쿼크인데 이 두 개를 결합한 이마쿼크라는 신조어를 만들어서 자기 작품 세계를 설명한다 그래요. 전 이 사실 이번에 알았어요. 그래서 이 이마쿼크에 대해서 작가가 설명한 말을 그대로 인용하면, 작가의 주관적 생각이나 의도를 최대한 배제하고 이마쿼크들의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이미지의 발생 과정을 중시하는 그림이 돼요. 그래서 회화의 이야기, 물질의 느낌, 그리고 작가의 그리기 재능 같이 기존 회화의 모든 요소를 제거하는 데 집중한 작업이 자기 작업이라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미술 혹은 미술가가 자의식에 눈을 떠서 현대미술이 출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의 미술은 남 보기에 아름다운 작품을 만드는 게 미술이었어요. 근데 현대미술은 어렵다 그러잖아요. 왜냐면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자기 자신의 자의식에 눈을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간에서 흔히 추상화라고 불리는 모더니즘 미술이나 아니면 1960년대 후반에 등장했던 미니멀리즘이 난해한 이유도 바로 여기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미니멀리즘 미술은 그러니까 형태랑 색채를 갖다 최소화했습니다. 그래서 미니멀리즘 미술에 대해서 보통 설명이 되는 게, 조형의 기본 골격만 남고 작가의 주관적인 표현을 지우려고 했대요. 그래서 미니멀리즘은 환원미술이라고도 보통 얘기가 돼요. 근데 여기까지 들어보면 마치 안두진 이론하고 되게 많은 부분 겹치는 것 같죠. 근데 두 사람의 작품은 정반대거든요. 이론적으로는 되게 비슷한데 결과물은 전혀 반대라고요. 여기서 이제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할 필요가 있는데, 자연과학 이론과는 달리 예술 이론 혹은 인문학 이론은 그 진위를 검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술 이론과 그 이론에 맞는 창작물은 서로 아귀가 딱딱 들어맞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술하고 인문학에서 이론이 잘 먹히는 이유는 이 예술 이론이 때때로 다양한 변화를 견인해주는 동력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지금부터 14년 전인 2008년도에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의 중앙홀에 기울어진 좌대 위에 잡단 입체 사물들을 얹은 대형 설치물이 놓인 적이 있어요. 이게 바로 이게 안두진 작업인데, 국립현대미술관이 젊은 작가를 갖다가 지원하기 위해서 만든 연속 기획전이 있죠. 젊은 모색이라고. 젊은 모색 2008년도 초대 작가로 안두진이 초대가 됐었습니다. 회화 작가였던 안두진은 설치 작업을 했어요. 근데 지금 되돌이켜 보면 그 설치 작업 위에 이마코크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이미지의 최소 단위에 해당되는 설치물들이 놓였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무렵, 그러니까 2008년도 전후에 안두진 작업을 제가 보면서 받았던, 환기시켰던 작업은 아주 옛날 그림입니다. 그게 누구냐면 르네상스기 독일 화가 알브레히트 알트도르퍼의 알렉산더 대왕의 이수스 전투라는 1529년도 그림이 있거든요. 마치 이 옛 그림을 현대적이고 독창적으로 변주한 질감을 안두진 그림에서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바로 그 작품하고 안두진의 고무렵 작품하고 구도가 비슷한 작업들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 알렉산더 대왕의 이수스 전투의 그림은 700년 전 그림인데, 그 미립자처럼 깨알같이 알렉산더 대왕의 병사들을 대지에 채우고 나일강 너머에 멀리서 태양광선이 종말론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 옛 그림의 반전 포인트가 뭐냐면, 사실주의 그림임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뜬금없이 라틴어 문구가 적힌 태블릿이 딱 떠 있어요. 이 비현실적인 구성이 주는 숭고함이 있거든요. 근데 안두진의 독창성은 현대사회에서 만나기 힘든 해일이나 먹구름이 뒤엉킨 대자연의 장관을 보여줬다는 거, 그리고 그것을 독창적인 기법으로 담아서 자기 색채를 입혔다는 점이 뛰어난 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2008년도 그 설치 작업에 비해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안두진은 회화 작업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런 그 설치 작업을 하면서 점진적인 변화를 보여주면서 고유한 자기 색채를 유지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돌이켜보면 현대 미술판에서 유망한 신예를 발굴해서 소개하는 적지 않은 기획전시들이 있었어요. 그걸 통해서 많은 작가들이 소개가 됐다고요. 근데 영원할 것 같았던 그런 영광들이 어느덧 거의 대부분 잊혀집니다. 그리고 또 일부는 자기 색채를 계속 반복하면서 현장에 남고요. 또 다른 일부는 새로운 시도를 하다가 엎어지기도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소수는 엉뚱한 실험도 하고 자기 색채를 유지하면서 느린 속도로 앞으로 계속 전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미술 작가의 흥망성쇠를 되돌아보니 이것이 모든 삶의 축소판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